정부는 정보 제공 철회권, 신용조회 중취 요청권 등 고객 권리가 보장되는 금융 분야 개인정보 유출 재발 방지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오늘 정오 기준으로 대한의사협회의 집단휴진에 따른 전국 동네 병원이 이십구 퍼센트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외국 면세점이나 백화점에서 분기당 오백만 원을 넘는 고가 명품 등을 사서 몰래 들여오면 관세청의 추적을 받게 됩니다. 한국 노년 여성의 빈곤율이 경제협력개발기구 국가 가운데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센 경제 현장의 정혜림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도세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그중에서도 기관의 매도 공세가 거셌는데요. 오늘장 자세한 마감 소식 증권부의 강광우 기자 연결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장 마감 소식부터 전해주시죠.
네, 코스피 지수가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도세에 밀려 천구백오십 선까지 주저앉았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전거래일보다 이십 점 이육 포인트 떨어진 천구백오십사 점 사이 포인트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 재발에 대한 불안감이 고조된 가운데 중국 경제 지표마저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투자 심리가 전반적으로 악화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매수가 지수 하락을 이끌었는데요. 특히 기관의 매도세가 거셌습니다. 기관은 이천팔백억 원어치를 순매도하며 삼 거래일 연속 매도세를 이어갔습니다. 외국인은 삼백억 원을 순매도했습니다. 반면 개인은 삼천억 원을 순매수하며 지수를 방어했습니다. 업종별로, 업종별로는 의료정밀, 통신, 서비스 업종 등을 제외하고 대다수 하락했습니다. 전기가스, 은행, 운수창고 등의 낙폭이 컸, 컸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는 네이버만 유일하게 상승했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한국전력 등은 하락했습니다. 코스닥 지수 역시 전 거래일보다 일 점 오칠 포인트 하락한 오백사십이 점 일구 포인트의 장을 마쳤습니다.
지난 주말에 갤럭시 에스 파이브의 부품 제조 공장에서 화재가 발생하면서 관련 부품주들의 희비가 엇갈렸다고 하는데 향후 주가 전망은 어떻습니까?
네, 지난 주말 삼성전자 갤럭시 에스 파이브 협력업체인 디에이피 안성공장에 화재가 발생하면서 디에이피 주가가 급락했습니다. 동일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코리아써키트는 삼성전자향 공급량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면서 모처럼 급등했습니다.
오늘 갤럭시 에스 파이브의 메인 기판용 피씨비 생산업체인 디에이피는 코스닥 시장에서 전거래일보다 십이 점 오구 퍼센트 떨어진 오천팔백삼십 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경쟁업체인 코리아서키트는 육 점 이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번 화재는 삼성전기, 대덕전자 등 다른 경쟁업체의 주가에는 큰 여-, 큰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피씨비 업계에 따르면 디에이피의 안성공장은, 안성공장 삼 층은 전소가 돼 재건축이 불가피하며 일 층과 이 층 역시 화재 진압 과정에서 이물질이 유입돼 장비 사용이 제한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의 한 관계자는 디에이피는 안성과 안산의 피씨비 생산 공장이 있는데 안성공장의 생산 능력은 디에이피의 전체 생산 능력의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알고 있다면서 업계에서는 이번 화재로 디에이피가 사백억 원 수준의 보험금을 지급, 지급받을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금융투자업계에서는 이번 화재로 디에이피의 경쟁업체들이 피씨비 공급량 증가에 따른 수혜를 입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 에스 파이브 출시에도 문제가 없다는 분석입니다. 박강호 대신증권연구원은 삼성전자는 열두 개에서 열네 개 업체가 열, 열네 개 업체에서 피씨비 공급을 받고 있는데 디에이피 화재로 경쟁업체들의 공급량이 늘어날 수 있다면서 삼성전자 갤럭시 에스 파이브에 들어가는 피씨비는 다음 주부터 본격 생산에 들어갈 예정이기 때문에 공급선 조정이 가능하고 경쟁업체가 부족분에 대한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어 갤럭시 에스 파이브는 출시 예정일까지 차질 없이 시장에 선보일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네. 이 대한의사협회 파업에 따라서 헬스, 헬스케어 관련주가 어, 발목이 잡혔다면서요?
네, 대한의사협회가 정부의 원격진료 법안에 반대하면서 집단 휴진에 돌입하자 헬스케어주들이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결국 원격진료가 도입돼 헬스케어주들이 반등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인포피아는 전거래일 대비 이 점 오팔 퍼센트 떨어진 만 삼천이백 원에 마감했습니다. 유비케어, 인피니트 헬스케어, 인성정보 등도 내리거나 보합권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날 대한의사협회가 의-, 원격진료 등 정부의 의료정책에 반발해 하루 동안 집단 휴진에 들어가자 관련주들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주가 하락으로 이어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의료계는 원격진료가 현재 우리나라 의료 실정에 맞지 않고 동네 병의원이나 지방병원 등은 파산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원격진료 법안이 정부안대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증권사의 한 스몰캡 담당 애널리스트는 헬스케어주들이 의사들의 파업으로 인해 일시적인 영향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결국 원격 의료제가 도입돼 다시 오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증권부의 강광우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정부는 정보 제공 철회권, 신용조회 중지 요청권 등 고객 권리가 보장되는 금융 분야 개인정보 유출 재발방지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금융사들은 고객과 처음 거래할 때를 제외하고는 주민등록번호를 요구할 수 없으며 거래 종료 후 오 년 이상 거래 정보를 보관해서는 안 됩니다. 불법 유출된 정보를 이용한 금융사들에 대한 징벌적 과징금은 관련 매출의 삼 퍼센트까지 상향 조정됨에 따라 그 액수가 수천억 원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정보 유출 관련 형벌은 십 년 이하 징역 등 최고 수준으로 강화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오늘 정오 기준으로 대한의사협회의 집단 휴진에 따른 전국 동네 병원이 이십구 퍼센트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일단 심각한 의료대란, 의료대란 수준을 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복지부는 휴진이 확인된 의료기관에 대해 즉시 업무 개시 명령 절차를 시작했으며 불응 시 업무 정지 조치를 취할 방침입니다. 한편 오는 이십사일에서 이십구일로 예고된 이 차 집단 휴진을 막아야 한다는 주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추진 중인 원격 의료 사업에 강력히 반대하고 있는 의사협회는 십일일에서 이십삼일 주 오일 사십 시간 근무 적정 근무를 실시하면서 이십사일에서 이십구일 육 일간 이 차로 집단 휴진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외국 면세점이나 백화점에서 분기당 오백만 원을 넘는 고가 명품 등을 사서 몰래 들여오면 관세청의 추적을 받게 됩니다. 고액의 물품을 여러 차례로 나눠 결제해도 관세청으로부터 관세 포탈 여부 등에 대한 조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올 일월 관세청법 개정으로 그동안 외국에서 연간 만 달러 이상 신용카드를 사용한 여행자들의 명단 사용 내역을 여신금융협회로부터 통보받았던 것을 올해부터는 분기별 사용액 오천 달러 이상 사용자까지 적용합니다. 관세청은 올해 일 분기 해외 신용카드 고액 결제 현황을 사월에 통보받으면 고액 사치품을 결제하거나 국내 판매용 물품을 반입한 여행자들을 선별해 관세 누락, 수입 가격 저가 신고 여부 등을 정밀 검증할 방침입니다. 한국 노년 여성의 빈곤율이 경제협력개발기구 국가 가운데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알리안츠 그룹은 노년 여성들의 빈곤 위험을 조사한 결과 육십오 세 이상의 한국 여성들의 빈곤율은 사십칠 점 이 퍼센트로 오이시디 서른 개 국가 가운데 가장 높았습니다. 알리안츠 그룹은 결혼 감소, 이혼 증가, 평균 수명 연장 등이 한국 노년기 여성들의 빈곤을 일으키는 요소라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뉴질랜드는 노년 여성 빈곤율이 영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낮았습니다.
군에 입대한 근로자를 해고하지 않고 고용을 유지한 중소기업과 제대 후 같은 기업으로 복귀하는 근로자에게 예산 세정상 인센티브를 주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정부는 국비 유학생이나 대학의 겸임 교수를 선발할 때 중소기업 장기 재직 근로자에게 우선 선발 기회를 주고 마이스터 특성화고 졸업생에게 대학 진학 기회 등을 확대하는 등 청년 고용 활성화 방안을 논의할 방침입니다. 오늘 십삼 일부터 이동통신 삼 사의 사가가 영업정지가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에 따른 파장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자세한 관련된 내용 정보산업부의 권대경 기자 연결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영업정지가 역대 최장기간이라고 하는데요. 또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궁금한데요. 자세히 알려주시죠.
예, 지난주 금요일 미래창조과학부가 에스케이텔레콤과 케이티, 엘지유플러스에 대해 각각 사십오 일간의 영업정지 조치를 내렸습니다. 기간은 에스케이텔레콤이 사월 오일부터 오월 십구일까지이며 케이티는 이번 주 십삼일부터 사월 이십육일까지입니다. 엘지유플러스는 두 차례로 나눠 영업이 진-, 저-, 정지되는데요. 십삼일부터 사월 사일까지 그리고 사월 이십칠일부터 오월 십팔일까지 영업을 하지 못합니다. 다만 지금까지는 사업자 한 곳만 영업정지를 내린 데 반해 이번에는 두 곳이 동시에 문을 닫습니다. 따라서 고객들께서는 주의가 필요한데요. 기간 동안 신규 가입, 기기 변경 등이 금지되는데요. 다만 기기 변경의 경우 분실, 파손과 이십사 개월 이상 사용 단말기 교체는 허용됩니다. 이번 조치는 지난해 불법 보조금 금지 행위 중지 명령을 내린 데 대해 이통사들이 이를 지키지 않아서 내려진 것입니다.
시장의 반응도 궁금해집니다. 이통사와 제소간 사이에 또 반응이 또 다르다고 하는데 어떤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이통사들은 영업정지를 겸허하게 받아들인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면서 고객 불편을 최소화하고 시장이 안정되기를 바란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이통사들이 영업정지 기간 동안 보조금 투하에 따른 막대한 마케팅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 오히려 이득이 아니냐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통사와는 달리 스마트폰 제조사와 중소 판매점들은 큰 타격을 받을 전망입니다. 특히 국내 시장 의존도가 높지 않은 삼성전자를 제외한 엘지전자와 최근 워크아웃 개시 결정이 난 팬택의 경우 매우 곤란한 처지입니다. 물론 삼성전자도 심기는 불편합니다. 우선 삼성전자는 타격이 큰 편은 아니지만 다음 달 십일일 출시 예정인 전략 스마트폰 갤럭시 에스 파이브 출시 시기가 영업 정지 기간 중으로 잡혀 있어 출시 초기 시장에서의 돌풍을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엘지전자는 판매 호조를 보이고 있는 스마트폰 사업이 충격을 받을 것으로 보이며 국내 시장 판매 비중이 높은 팬택은 최근 베가 시크릿 시리즈가 인기를 모으며 판매량이 예전 수준인 월 이십만 대까지 회복했는데요. 다시 십만 대 이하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사십오 일간의 영업정지로 제조사는 한 달 이상 장사를 하지 않은 것과 비슷한 수준의 매출 감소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국내 스마트폰 판매 규모가 연간 이천만 대 수준인 점을 감안하면 이백만 대 가까이 수요가 줄어드는 셈입니다.
네, 뭐 사십오 일간 영업정지라고 하면 최장 영업정지 기간인데 하지만 또 추가로 영업정지가 또 예정이 돼 있다면서요?
네, 십삼 일 방송통신위원회가 또다시 영업정지 조치를 내릴 계획인데요. 지난주 미래부의 영업정지는 이통 삼 사 모두에게 내려진 것으로 지난해 말 불법 보조금 금지 미이행에 관한 징계고요. 이번 방통위 징계는 그 이후에 벌어진 과도한 보조금에 대한 주, 시장 과열 주도 사업자에 대한 징계입니다. 지난달 마이너스폰까지 등장했던 이일일 대란과 이일육 대란을 주도한 사업자 한 곳에 대해 추가 영업정지 조치를 내린다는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추가로 삼십 일 이상의 조치가 내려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방통위의 추가 징계는 미래부의 영업정지 조치가 끝나는 오월 십구일 이후가 될 전망입니다. 미래부에 이어 방통위 제재까지 받게 되는 이통사는 큰 타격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두 곳 이상의 사업자가 동시에 시장 과열 주도 사업자로 분류돼 추가 조치를 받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일각에서는 불법 보조금이라는 같은 사안을 놓고 정부 기관이 동시에 처벌을 내리는 것은 과잉 규제가 아니냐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좀 영업정지가 오래 지속이 되면 뭐 중소 판매점만 힘들다라는 이런 지적도 함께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사실 피해는 엉뚱하게도 영, 영세한 판매점에게 집중된다는 지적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영업 정지 전 마지막 주말인 지난 주말 서울 용산의 스마트폰 판매점들을 취재했는데요. 반응이 매우 냉소적이었습니다. 정부의 영업정지 조치가 일회성 조치일 뿐 근본적으로 시장 상황을 변화시키지는 못할 것이라는 겁니다. 심지어 이번 조치가 끝나면 다시 시장이 초과열될 것이 분명하다는 목소리도 상당했습니다. 영세 판매점들은 당장 장기간 기기 변경과 신규 가입 등이 모두 중단되면 그만큼의 영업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규모가 작은 영세 매장의 경우 영업정지로 임대료와 직원, 직원들의 급여를 맞추기 어려워 문을 닫아야 할 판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영세 판매점들의 연합체인 전국이동통신유통협회는 정부의 영업정지 조치에 반발하는 단체 행동까지 계획하고 있, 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정보산업부의 권대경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황창규 케이티 회장이 오늘 직원들에게 이메일을 보내 고강도 혁신을 주문했습니다. 황 회장은 문제를 알면서도 내버려두는 관행적 태도, 보여주기식 업무 추진, 임시 방편, 부서 이기주의로 인한 고객 중심 사고 부족 등을 정보 유출 사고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했습니다. 황 회장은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고 지금 상황에서 하나만 더 잘못돼도 우리에게는 미래가 없다며 말만 하고 책임지지 않거나 기획만 하고 실행은 나몰라라 하거나 관행이므로 어영부영 넘어가는 행동은 절대 용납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동통신사들이 미래창조과학부의 전례 없는 징계에 이어 방송통신위원회 제재도 눈앞에 다가오면서 곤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이통사 간 불법 보조금 경쟁에 맞물린 줄징계로 영업에 막대한 차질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미래부가 지난 칠일 이통 삼 사에 각 사십오 일간 사업정지 명령을 내린 데 이어 방통위도 오는 십삼 일 조치를 취할 방침입니다. 방통위 역시 장기간 영업정지를 내릴 것이란 관측이 지배적인 상황입니다. 방통위가 영업정지 결정을 내리면 미래부의 사업정지 기간이 끝나는 오월 십구일 이후 바로 추가로 영업정지 처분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동양생명이 지난 주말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이천십사 년 연도 대상 시상식을 열고 새로운 기업 이미지를 발표했습니다. 새 씨아이는 회사 대표 상표인 수호천사의 날개 형상을 담았습니다. 회사 관계자는 하늘을 연상시키는 밝은 파란색을 적용, 깨끗하고 투명한 기업 이미지를 표현했다고 밝혔습니다. 동양생명은 지난해 말 동양그룹에서 계열 분리됐습니다. 동양그룹 사태로 어수선한 분위기를 일신하고 생명보험 전문회사로 새롭게 탄생했음을 알리기 위해 비전 수립 작업과 함께 새 씨아이를 준비해왔습니다. 동양생명은 창립 이십오 주년을 맞는 다음 달 전체 임직원이 참석한 가운데 오는 이천이십 년을 대비하는 새로운 비전을 선포합니다. 케이티앤지는 삼 년 오 개월에 걸쳐 신탄진 공장에 대한 증설과 자동화 시스템 구축 공사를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신탄진 공장의 생산 규모는 연간 삼백오십억 개비에서 팔백오십억 개비로 늘어났습니다. 특히 초술림 담배 생산시설은 오백구십억 개비 수준으로 전 세계 초술림 담배 오십 퍼센트가량을 생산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케이티앤지는 지난해 총 생산량의 삼십칠 퍼센트인 삼백이십억 개비 담배를 해외에서 판매했습니다. 민영진 케이티앤지 사장은 이번 미래형 공장 구축으로 제품 품질을 한 차원 더 끌어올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센 경제현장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